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감사해요. 알리익스프레스 쇼핑 구매 정보 채널, 알리중독 채널을 구독해주세요. 다양하고 재미있는 상품을 소개해드릴게요. 알리중독 1. 안드로이드 13 기반의 안드로이드 AI 박스 제품이 등장을 하고 있어요. AI 박스로 가장 잘 알려진 카링킷에서 출시한 안드로이드 13 AI 박스 제품이에요. 가장 최신 제품으로 가장 좋은 성능뿐만 아니라 안드로이드 13 기반으로 작동해요. 퀄컴 6125 8코어 AP를 탑재했고 현재 소개하는 제품은 8기가에 128기가 제품이네요. 무선 카플레이, 무선 안드로이드 오토 모두 지원을 하고요. 퀄컴 6125 AP 탑재해서 성능은 빠르고 소비 전력은 굉장히 낮아요. LTE 유심 슬롯 지원하고 있어 자체적인 인터넷 구동도 가능해요. 고사양 제품인 만큼 내장 메모리가 부족할 땐 TF카드 최대 128기가까지 지원해요. 구글 플레이 스토어 이용 가능하고요. 유튜브나 넷플릭스와 같은 비디오 앱 모두 지원합니다. 자체 화면 분할 기능도 지원하기에 한층 더 다양한 앱 활용이 뛰어난 제품이에요. 가장 최신 버전인 안드로이드 13 기반의 AI 박스 이용해보세요. 득템하세요. 알리 중독 2. 전방 4K 블랙박스를 탑재한 카플레이 모니터는요. 대부분 10.26인치 제품밖에 없었기에 7인치 제품을 선호하는 분들에겐 아쉬웠죠. OBD픽에서는 이런 소비자의 니즈를 반영해 7인치 제품을 출시했어요. OBDPEAK K5 모델은 7인치 IPS 디스플레이를 채용한 제품이고요. 전방 4K 블랙박스를 기본 탑재하고 있는 대시캠 모니터예요. 후방 카메라 옵션 구입하면 1080p 해상도로 2채널 구성해서 이용할 수 있어요. 무선 카플레이, 안드로이드 오토 모두 지원을 하고요. 블루투스 5.0을 지원하고 BT 오디오 기능도 지원을 하고 있어요. 차량과 블루투스 연결을 간편하게 이용해서 AUX나 FMT 없이 사용할 수 있답니다. 7인치 화면을 선호하는 분들이 의외로 많은데요. 10.26인치만큼의 퍼포먼스를 가진 제품이 없어서 구입에 아쉬웠다면요. 전방 4K 블랙박스 탑재, BT 오디오 지원, 무선 카플레이와 안드로이드 오토 모두 지원하는 이 제품 구입하세요. 득템하세요. 알리 중독 3. 무선 카플레이 안드로이드 오토도 필요하고 블랙박스도 필요하세요? 그런데 대시보드에 올려두고 사용하긴 싫으시다고요? 그럼 이 제품을 선택하세요. 깔끔한 룸미러 형태의 12인치 4K 대시캠 DVR 제품이에요. 룸미러 DVR 제품이고요. 룸미러 본연의 기능뿐만 아니라요. 12인치 룸미러 화면에는 무선 카플레이, 무선 안드로이드 오토를 지원하고요. 전면엔 4K 블랙박스가 탑재되어 있고 후방 카메라 연결 시 후방은 1080p 해상도로 이용 가능해요. 2채널 구성도 가능한 데다 H.265 코덱을 지원해 화질과 영상 저장 압축률도 뛰어나요. 이미지본 제품답게 RV11264 코어 AP를 탑재하고 있어 빠르고 안정적이에요. 기존 카플레이 모니터가 가지고 있는 기능 모두 탑재하고 있어요. 화면 분할을 통해 룸미러와 카플레이 화면도 가능하고요. 전방 또는 후방, 전후방 동시 실시간 녹화 화면도 선택할 수 있고요. 룸미러의 블랙박스와 카플레이까지 하나로 합쳐진 제품은 어떠세요? 득템하세요. 알리 중독사. 욕심은 끝이 없다 보니 더 성능 좋은 제품을 찾게 되더군요. 베이스어스 차량용 타이어 공기압 펌프 제품이에요. 저가형 제품과 달리 품질과 기능, 성능이 압도적인 제품으로 인기가 높아요. 다이캐스팅 합금으로 만들어진 이중 실린더를 채용했고요. 라이트 모드를 통해 어두운 공간에서도 편하게 타이어 공기를 넣을 수 있어요. 스마트 LCD 디지털 디스플레이를 채용했고 정확한 타이어 압력 측정을 제공해요. 기존 제품들에 비해 무려 3배나 더 빠른 성능을 보여주는데요. R19 타이어를 불과 3분 만에 공기압을 모두 채우는 속도를 보여줘요. 최대 18,000rpm으로 작동하고 파워는 250W로 작동하네요. 보통 타이어 공기압이 적정 수치에서 3, 4 psi만 빠져도 알람이 뜨잖아요. 이런 경우엔 타이어 4개 모두 공기압을 넣어도 불과 몇 분 만에 끝낼 수 있답니다. 0.1바 이하의 오차율을 보여주어 정확한 타이어 공기압을 모니터링해줘요. 완벽하고 가장 빠른 속도를 자랑하는 베이스어스 제품입니다. 득템하세요. 알리 중독 5. 아직도 차량에서 이름 모를 사은품으로 받은 USB 시거잭 쓰세요? 가정에서 고속 충전기 쓰는 것처럼 차량용 USB 시거잭도 속도가 있는 거 아셨어요? Essager USB 차량용 시거잭 제품이에요. 최대 125W의 고속 충전을 지원하는 제품이고 자체 디스플레이도 갖추고 있어요. 투명한 디자인으로 고급스러운 외형을 갖추고 있고요. 두 개의 USB-A 포트와 한 개의 USB-C 포트를 갖춰 동시 충전 세대를 할 수 있어요. USB-C 최대 65W, USB-A 최대 30W로 부족함 없는 속도 보여주고요. 충전 전압을 실시간으로 디스플레이를 통해 확인할 수 있어요. PD 3.0은 기본이고 QC 3.0, PPS, 삼성 AFC, 화웨이 FCP, SCP 모두 지원해요. 고속 충전의 다양한 프로토콜을 완벽하게 지원하고 있네요. 12V와 24V 승용차와 화물차 모두 이용이 가능하고요. 빠른 충전 속도를 통해 차량에서도 고속 충전 제대로 즐겨보세요. 득템하세요. 알리 중독 채널을 구독해주세요. 다양하고 재미있는 상품을 소개해드릴게요.